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차트를 보는 남자 차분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표현을 좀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 JPM 위크 메인 쇼케이스 확정, 이건 단순한 참가 소식이 아니죠. 이 JPM 위크는 이 전세계 헬스케어 자본이 움직이는 1년에 단 한 번 있는 메인 무대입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메인 쇼케이스에 이름을 올렸다라는 건 이제 관심 기업이 아니라 본격적인 판에 올려진 기업이라는 뜻이죠. 현재 이 쇼케이스는 이 글로벌 빅파마와 이 보험사, 그리고 대형 투자기관, 이들이 실제로 파트너십과 딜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매년 1월 이후에 조단위 계약이라든지 전략적인 제휴, 대형 투자, 이게 연쇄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번 JPM 위크 메인 쇼케이스가 로킷헬스케어에게 단순한 노출일까요? 아니면 1월 조단위의 빅딜의 서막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JPM 위크 메인 쇼케이스의 격과 왜 로킷헬스케어가 이 자리에 올라섰는지, 그리고 이 이벤트가 주가와 기업의 가치에 어떠한 의미가 가지고 있는지 차트와 그리고 정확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1월달이 왜 다 다를 수 있을지부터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부터 정확히 짚어가야죠. 이 JPM 위크, 누구나 참여 가능한 부대 행사죠. 이 개별 미팅 중심의 사이드 이벤트인데, 그리고 메인 쇼케이스, 이렇게 단계가 나눠집니다. 그 중에서도 메인 쇼케이스는 이 선별된 기업들만 오를 수 있는 핵심 무대인데요. 여기에 올라간다는 건 이 단순히 참가가 아니라 글로벌 헬스케어 자본에게 공식적으로 이 검증에 대한 테이블이 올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로킷헬스케어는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조정 또한 강하게 상승세가 거래량까지 동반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쇼케이스의 딜의 시작점이 될 수 있을까요? 현재 이 JP모건 컨퍼런스의 쇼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조단위에 대한 이 딜이 갑자기 발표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항상 흐름은 있었는데요. 자, 먼저 이 메인 쇼케이스에서 시작을 하면서 자, 공식적으로 소개가 되죠. 현재 이 글로벌 빅파마와 보험사의 관심을 확인을 한 후에 컨퍼런스 기간 중에 미팅이 폭증적으로 늘어납니다. 이 컨퍼런스 이후에 실무 협상과 몇 주, 몇 달 후에 이 계약 또는 투자, 즉 이 메인 쇼케이스는 딜의 시작 버튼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이 메인 쇼케이스 확정이라는 말에 반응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럼 이 JPM 위크가 아무 회사나 쇼케이스를 올려줄 수 있을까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기준이 명확합니다. 이 기술 단계가 이 기술이 실험 단계를 넘어섰고 이 단일 파이프라인인지 아닌지, 그리고 글로벌 확장의 스토리가 있고 이 보험 시장의 구조와 잘 맞아 떨어지는지, 현재 이 로킷헬스케어는 최근 이 조건을 빠르게 다 채워왔죠. 그래서 왜 지금이냐는 질문에 답은 나옵니다. 현재 로킷헬스케어의 이 기술 포지션을 좀 다시 정리해드리면, 자, 여기서 기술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로킷헬스케어는 이 AI와 이 3D bioprinting 기반의 재생의료 플랫폼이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이 AI로 이 질환의 진행을 예측할 수가 있고, 자가세포에 기반의 맞춤적인 이 조직을 설계를 하며, 이 3D bioprinting의 재생 패치를 제작. 이 구조는 피부, 신장, 연골 등 여러 장기로 확장이 가능해집니다. 즉, 이 제품 하나가 아니라 이 플랫폼 하나가 시장에 늘어나는 구조라는 거죠. 그럼 오늘의 핵심 내용이죠. 왜 그러면 로킷헬스케어가 가지고 있는 핵심이 이 글로벌 자본에 움직이는 이 돈과 이 기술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핵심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과 약속했던 이 수익의 약속부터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2월 24일 수요일 날짜죠. 제가 이 종가 기준으로 해서 제가 세 가지 종목을 긴급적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위 상단에 010-4825-0472로 차보남이라고 제 이름 문자 주시거나 숫자 0 하나 문자 주셨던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그대로 공유해드렸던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12월 26일 날짜죠. 정말 시원한 폭발적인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시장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잠깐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AD테크놀로지 종목입니다. 자, 고가 기준으로 27% 정도 강하게 투심이 자극이 받아서 이 장대 양봉이 가볍게 만들어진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종목은 재영솔루텍입니다. 자, 오늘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고가 기준으로 26% 만들어 주었는데요. 자, 제가 몇 번이나 영상 올렸었을 때 이 삼성의 숨은 테마 종목이라고 하였죠. 자, 오늘 투심이 자극돼서 26% 가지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온코닉 테라퓨틱스 종목입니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오늘 이 고가 기준으로 16% 이 가지고 나올 수 있었죠. 자, 현재 이 자큐보와 네수파리브를 인해서 중국 시장을 장악했다라는 말이 이 과연 소문만이 아니었죠. 자, 오늘 강한 이 양대 양봉을 만들어줬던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첫 번째 종목 AD테크놀로지 26%, 자, 재영솔루텍 26%, 온코닉 16%, 자, 가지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100만원만 넣으셨더라도 충분히 가지고 나올 수 있었던 종목들의 수익이죠. 자, 아직 구독만 하시고 단기 테마 종목 못 받으셨다면, 자, 위에 있는 상담번호 010-4825-0472로 차보남 또는 숫자 0 하나만 문자 주시면 자, 제 구독자인 거 확인하고 오늘 중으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시면 이 약속의 시간 오후 3시가 이 무료 실전 매매 실험방에서 제가 이 세 가지 종목 추천드렸던 내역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AD테크놀로지 2시 57분, 그리고 제형솔루텍 3시 1분, 온코닉 테라퓨틱스 3시 7분, 이렇게 각각 장 마감 전에 추천드렸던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뿐만이 아니라 제가 그 전날, 그 전전날에도 제가 꾸준하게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많은 분들한테 최소 5% 이상씩 꾸준히 수익 내드리겠다고 말씀드렸던 약속 꼭 지키고 있습니다. 자, 시장의 이슈를 기반해서 조금이라도 수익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로만 제가 이 재료가 터지기 전에 자, 종가 기준으로 추천드렸는데요. 자, 정보보다 중요한 건 타이밍이고 이 타이밍보다 중요한 건 한 번의 경험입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이 개인 투자자입니다. 화려한 언변과 과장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중요한 건 다시 불러왔던 이 불장에서 단기 테마들이 속출할 때 함께 얻어가는 거죠. 고심 끝에 담아두셨던 이 기업 종목들, 실적, 수주, 방향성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현 시장에서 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실시간으로 함께 보면 이 수익은 결과로 따라옵니다. 결국에 지금 이 보이시는 이 화면이 12월 24일 날짜 제가 실제 추천드렸던 기록입니다. 투자는 결국에 적당한 기회를 잡는 능력이 전부인데요. 하지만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면 이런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어렵죠. 위에 상담번호 010-4825-0472로 차보남이라고 문자 주시거나 자, 숫자 0 하나 이 문자 주시는 모두의 구독자분들께 그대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 가입하셔라, 비용이라 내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 시청자 하시는 분은 이 구독자분들과 이 시청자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셔야 앞으로도 좋아요도 누르시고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경험 토대로 이 좋은 정보와 데이터를 통해서 시청자분들께 좀 더 나은 영상 컨텐츠를 제작하면서 채널을 키워나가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께 딱 한 가지 제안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말로 듣지 말고 직접 경험해보세요. 아직도 입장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위에 상담번호 차보남이라고 문자 주시거나 숫자 0 하나만 문자 주셔도 됩니다. 자, 진짜 수익이 나는지 확인하시는 데까지는 딱 하루면 충분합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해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나 포토샵 이런 편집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 제 구독자분들께 제공해드렸던 종목들의 리스트라는 거죠. 자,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렀다고 믿고 오늘의 영상의 핵심 내용 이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오늘 보고 있는 종목의 핵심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이 글로벌 자본은 기술 설명에 큰 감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보는 것은 딱 이건데요. 이 반복적으로 매출이 가능한지, 그리고 이 보험과 연결이 가능한지, 그리고 이 표준화가 가능한지 이 세 가지를 보죠. 현재 이 로킷헬스케어의 플랫폼은 한 번 시술하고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AI 분석과 재생시술, 장기 모니터링, 이 흐름 안에서 지속적인 매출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 글로벌 자본이 좋아하는 구조라는 거죠. 그러면 왜 1월달이 조단위의 딜의 출발점이 될 수밖에 없을까요? 자, 매년 이 조단위에 대한 딜이 1월 이후에 나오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이 연간 투자의 계획의 확정과 파트너십의 전략의 설정, 그리고 이 신기술 검증이 완료인데요. 현재 이 JPM 위크는 이 모든 조건이 한꺼번에 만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1월에 조단위의 빅딜의 서막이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일본에서 만들었던 스토리가 이 JPM 위크에까지 통하는 이유. 자, 여기서 일본의 이야기까지 연결이 돼야 하는데요. 현재 일본은 이 고령화, 이 만성질환이 폭증을 하면서 의료비의 부담이 극심합니다. 그래서 이 재생의료에서 먼저 반응했던 시장이죠. 현재 그 로킷헬스케어가 일본에서 특허 협력의 스토리를 만든 건 바로 이 1월달에 있을 JPM 위크에서 검증 사례로 제시할 수 있는 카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이 JPM 위크에서 현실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건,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 이 기대 조절이라는 거죠. JPM 위크 직후에서 이 계약 발표가 나오는 경우는 오히려 좀 드문데요. 현실적인 기대 포인트는 약 이 정도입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이 글로벌 파트너와에 대한 이 미팅을 공개를 하고, 이 파일럿에 대한 이 프로그램에 대한 논의와 이 보험 시장에 대한 진입에 관련된 코멘트와 추가 미팅의 일정의 확정이죠. 이 중에 한 가지만 나와도 시장은 충분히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 JPM 위크의 이유가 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후속 미팅으로 이어지는가, 그리고 이 공동, 이 MOU 체결과 이 연구 파일럿 뉴스가 꾸준히 붙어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글로벌 언론과 이 리포터에 붙는가, 이 흐름이 이어지면은 이건 로킷헬스케어의 기업의 레벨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 이벤트를 하루짜리 뉴스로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로킷헬스케어의 긴급 매입 전략 보고서 올려드렸는데요. 아직도 확인 안 하신 구독자분이 계신다고 하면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010-4825-0475 사보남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또는 숫자 0 하나만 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로킷헬스케어의 이 긴급 전략 매입 보고서에 나오는 따르면, 자, 현재 이 본게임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은 로킷헬스케어가 관심 종목이 아니라 이 글로벌 판위의 평가 단계로 들어섰다라는 게 다 적혀 있습니다. 자, 이 매입에 대한 일정적인 부분과 이 향후 로드맵까지 다 적혀 있는데요. 자, 이거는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로킷헬스케어를 보유하고 계신 뭐 구독자 분이시거나 관심 종목에 넣어두신 분이시면 꼭 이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이 로킷헬스케어는 이 글로벌 판위에 평가받는 단계로 들어섰죠. 이 메인이 바로 이 쇼케이스는 그 출발선이라는 겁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는 걸로 해서 뭐 따로 비용이 발생되거나 하는 게 없으니까 꼭 내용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떠한 내용을 얘기를 하고자 하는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거 입장하는 방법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위에 상단에 010-4825-0472라고 차보남이라고 글자 세 글자 남겨주시거나 숫자 0 위에 번호로 하나만 보내주셔도 충분히 제 구독자분과 저의 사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비용 발생 없이 그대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해도 여러 번 수익을 주었던 이 로킷헬스케어입니다. 자, 꼭 이 전략 보고서 내용 확인해 보시고 조금이라도 더 나은 수익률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